달링, 나 잠깐 자리 좀 비울게. 실종 사건과 관련해서 뭔가 떠오른 게 있어. 나중에 에버톡 할게.
이번 주에도 정령의 실종이 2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간 경비를 강화한 덕에 현장 근처에서 대기하던 검은매 기사단원이 중요한 단서를 발견했습니다.
그럼 설명해 주겠어?
네. 이번 사건이 정령 실종 사건이 아니라는 점을 확실하게 알 수 있었습니다. 자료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순찰 도중에 정령석의 파편과 혈흔을 발견했습니다. 혈흔으로 보아 피해자는 상당히 둔탁하고 거대한 날붙이 무기로 공격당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저희들 정령은 누군가에게 살해당해도 일정 시간이 지나고 나면 피해 흔적조차 만화로 치환되어 다시 사라져버리고 말죠. 그렇기에 저희는 그동안 정령들이 사라지는 이 사건을 단순한 실종 사건으로 취급했지만 이번에 발견한 혈흔과 정령석 파편으로 인해 실종 사건이 아니라 이 사건이 연쇄 살해 사건일 가능성이 새로 제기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바로 현장에서 발견한 흉기의 파편으로 추정되는 조각입니다.
구원자님? 뭔가 생각나신 거라도 있으신가요?
설마 구원자님께서 일전에 말씀하신 사건의 범인으로 추정되는 정령, 오토하님에 관련된 건가요?
하지만 구원자님, 정황상 범인은 누가 봐도 오토하님입니다. 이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 용의자로 체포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오토하님이 진범이 아니라면 오히려 그 편이 오토하님의 알리바이를 입증할 수 있을 테고요.
<laughs> 달링, 여기야, 여기. <laughs> 오랜만이야, 달링. 엄청 보고 싶었어. 나 그 이후로 오랫동안 생각했는데 역시 나한테는 달링밖에 없는 것 같아서 찌르르하게 울리는 이 감정이 뭔가 싶어서 처음에는 달링을 조각조각 낼까 했는데 <laughs> 이게 바로 사랑인가 봐. 그러니까 조각조각 내는 건 관두려고. 대신 자, 이걸 준비했어. 봐, 달링. 반짝반짝 예쁘지? 그간 잔뜩 모은 정령석이야. 사랑을 고백할 때에는 전리품이 필요한 법이잖아? 그래서 나 힘내서 잔뜩 가져왔어. 어때? 이제 날 사랑해줄래? 어? 이상한 소리를 하네? 달링이 날 여기로 불렀잖아. <laughs> 달링이 여기로 와서 내가 나타난 건데 달링은 이제 와서 날 거부하는 거야? 마물보다 정령들이 더 죽이기 어렵잖아. 그럼 전리품으로는 정령석이 더 좋은 거 아니야? 정령석 싫어? 어? 별로야? 그럼 <laughs> 다른 거 죽여줄까? 뭐가 좋아? 무슨 예물을 갖다 주면 웃어줄래? 뭘 죽여줘야 나와 함께 해줄래? 어딜 갔나 했더니 여기 있었구나. 이 가짜. 얼른 내 달링한테서 떨어져. 늦지 않아 다행이네. 구하러 왔어, my darling.